안녕 안녕 hi hi 보민이에요. 오늘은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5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싱 아기 들어가서 오늘은 거래를 한번 해볼까요? 요 seahorse인데 못 보고 오신 분들은 제가 short를 해놨으니까 그거 보고 오세요. 그리고 한번 나가서 한번 해볼 거예요. 캐릭터 어떻게 꾸몄는지 집은 어떻게 생겼는지 뭐 궁금하신 분들은 1, 2, 3, 4편으로 가주세요. 되게 많죠 뭔가. 그러면 이 seahorse를 한번 거래하러 가볼까요? 집은 대충 여기가 거실이니까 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싱! 오는 사람 한 명 골라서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차가 오네요. 근데 이거 짜온 거 아닌데 갑자기 왔네. 잠시만요. 저기요. 그냥 올라탔어 지금. 잠깐만. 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앉기 앉기 눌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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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좋아요. 탔어요. 아, 그러면은 말을 걸어볼게요. 제가 핸드폰이라서. 아이고, 저기요. 네. 대답을 해주셔야 할 텐데. 일단은 유튜브에 나와도 괜찮냐고 한번 물어봅시다. 해마가 잘 못 따라오네. 일단은 유튜브를 한번 다시 한 글자씩 적어줘야 돼요. 이럴 때는 이상하세요. 빗소님이 지금 말 안 하시거든요. 지금 이 seahorse를 괜찮대요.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지금 이분이 펫이 없어서 그런가? 왜 그러시지? 게스트 채팅? 채팅이? 일단 이분이 게스트로 출연 비써님. 좋아요. 채팅 금지. 아, 어떡한담. 거래만 하고 끝날까요? 거래만? 아, 펫이. 아, 펫이. 뭔가 예상되는 그런 스토리.
아, 로그아웃이 됐대요. 어떡해. 어떡해. 저도 계정이 게스트로 돼 있어서. 강아지랑 뭐가 있을까요? 고양이? 예상? 아, 가오리 하나 뽑으셨나 보다. 오션에그. 그러면은 가오리 한번 거래해볼까요? 가오리? 가오리 괜찮은 것 같은데? 가오리 한번 거래해볼까요? 가오리가 등급이 일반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얘 해만 레어. 그러니까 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1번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거래하도록 할게요. 아니면 그냥 드릴까? 지금 이 동영상에 나온 걸로 또 너무 감사한데? 그래도 거래는 정정당당하게 해야 하지 않겠어요? 절대 가오리 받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요. 가오리 귀여울 것 같은데 뭔가. 일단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해마를 드리기로 해요. 이분 되게 착해 보이기 때문에 절대 사기는 아닐 거예요. 절대로. 일단 선한 마음을 갖고 한번 줘봅시다. 해마. 좋아요. 줬어요. 자, 이제 시간이 좀 걸리면 이제 빗소님한테 숑 하고 갔고요. 주시나? 오, 완전 빨리 주시네? 감사합니다. 정말 착하신 분이에요. 일단 소개를 하자. 봄이랑 보보라는 채널이에요. 나는 내리도록 합시다. 이때 출연해주신 빗솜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벌써 다 되어가는데 일단 얘는 좀 키워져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갓난펫에서 좀은 한 것 같거든요. 가링이라는 이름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가오리는 다른 사람, 제가 가오리는 못 뽑아봤어요. 오션에그를 좀 많이 했는데 가오리는 못 뽑았거든요. 해마는 지금 두 번째, 한 번째인가? 일단 기억이 안 나요. 옛날에 뽑은 적 있어서. 일단 가링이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